성경에서 부활장이라고 별명이 붙여진 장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의 전반부의 말씀은 예수님의 부활이 성경의 약속대로 이루어진 역사적 사실임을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의 후반부의 말씀은 예수님의 부활이 역사적 사실임을 뛰어넘어서 믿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더 나아가 온 세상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설명해 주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 믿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은 이렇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현재의 부활의 생명으로 살도록 역사하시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 이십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가진 소망이 이 세상의 생명뿐이면 모든 사람들 가운데 우리가 가장 불쌍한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잠자는 사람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십구 절 말씀에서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가진 소망이 단지 이 세상의 생명뿐이면 우리가 세상의 모든 사람 중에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는 말씀에 진정한 의미를 다시 풀어서 말씀드리면 이런 내용이죠. 믿는 우리들의 소망은 단지 이 세상의 생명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 중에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은 그분만의 부활이 아니라 모든 믿는 이들의 부활의 보증이 되는 사건입니다. 그것을 구약의 절기를 예를 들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는 말씀을 사용합니다. 구약의 절기 가운데 초실절이라는 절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 열매 실자, 첫 번째 열매를 드리는 것, 그것은 보리 추수가 시작될 때 보리 한 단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이 추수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임을 고백하며 이 한 단만이 아니라 남은 모든 추수도 하나님의 축복임을 감사하는 절기가 초실절입니다. 그 초실절은 유월절 이후에 오는 것으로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그분만의 부활이 아니라 그분을 믿는 모든 사람들의 부활로 이어질 것이며 또한 영적 추수가 이어질 것을 예언하는 절기였습니다. 바로 그 초실절의 성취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그리고 그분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이며 또한 그것은 장래에 약속된 부활만이 아니라 현재 우리가 그분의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사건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이전에, 죽음 이전의 생명으로 되돌아가신 부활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은 죽음 이전의 상태로 되돌아간 생명이 아니라 이것은 다른 차원의 생명으로 변화되신 사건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통과한 모든 세상의 시험과 유혹과 고난과 사단의 공격을 통과하여 승리하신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은 이제 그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한 생명을 나누어 주시는, 선물해 주시는, 전파해 주시는 생명으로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유명한 크리스찬 문학가인 씨에스 루이스가 쓴 Mere Christianity, 순전한 기독교에서 이 부분을 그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예전 단계에서 생명 유기체들은 새로운 단계로 나아가는 길에 선택권이 전혀 없었다. 그러나 피조물이 아들로 바뀌는 이 변화, 이것은 창조된 상태의 우리가, 그러나 타락한 상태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다시 태어나는 이 변화가 되어지는 것은 스스로 선택하는 것이다. 거부할 수도 있다는 뜻에서 선택 가능하다는 것이다. 다음 paragraph가 중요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 새 사람의 최초의 사례이다. 그러나 그는 그 이상의 존재이다. 한 새 사람이 아니라 바로 그 새 사람이다. 그는 모든 새 사람의 기원이며 중심이자 생명이다. 그는 조에 이 영원한 생명을 유전이 아니라 좋은 전염을 통해 전달하신다. 괄호는 제가 설명으로 덧붙이기에 덧붙여진 단어입니다. 좋은 전염, good infection, 전염이라는 단어로 문학가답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그분의 부활의 생명을 부여받는 것을 그는 전염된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나쁜 전염이 아니라 좋은 전염, good infection이라는 단어로 문학적으로 이렇게 표현한 거죠. 얼마나 멋진 표현입니까? 그리스도의 부활은 역사적 그분만의 부활이 아니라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이 있으신 분가, 예수님이 얼마나 능력이 많으신 분가를 증명하기 위해서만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그분의 부활은 그분을 믿는 모든 자에게 그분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마치 전염이 되듯이, 우리가 바이러스의 전염이 되듯이 그 생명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 전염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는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조된 상태, 피조물의 상태에서 이제는 하나님이 독생자를 낳으신 것과 같이 나아진 존재로, 새로 태어난 존재로, 하나님의 자녀로 나아진 존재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단순한 개선이 아니죠. 예수님 믿는 것은 더 교양 있는 존재가 되는 것, 어떤 더 나은 성품으로 되는 것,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차원의 본질적인 존재의 변화, 혁명적인 변혁인 것입니다. Transformation인 겁니다. 단지 창조된 피조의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낳으신 존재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는 것, 이것을 가능하게 한 것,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이 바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는 단어의 설명입니다. 사도 바울의 서신서에서는 이 사건을, 이 의미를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살리심을 받았다라는 표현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으로 인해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습니다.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일으키시고 함께 하늘에 앉히셨습니다. 함께라는 단어가 세 번 반복이 됩니다. 함께 살리셨고 함께 일으키시고 함께 하늘에 앉히셨다라고 합니다. 로마서의 시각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에 초점을 두어 설명했다면, 에베소서는 십자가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로부터 시작하는 것이죠. 함께 살리심을 받았다. 어떻게 살리심을 받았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부활의 생명이 우리에게 전염됨으로, 그 믿음이 우리에게 선물로 성령으로 주어짐으로 함께 살리심을 받았고 일으키심을 받았고 하늘에 앉힌 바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왜 시제를 과거형으로 썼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승천의 사건에 우리가 함께 참여한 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현 위치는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존재이지만 우리는 하늘에 앉히심을 받은 존재로 우리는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의 관점은 그래서 땅의 관점이 아니라 하늘의 관점입니다. 비행기를 타고 저 높은 하늘을 나는 사람들의 시각이 다른 것처럼 우리는 이 땅에 속한 사람이며 동시에 하늘에 속한 사람이기에 우리의 시각은 달라지는 겁니다. 골로새서에서도, 비슷한 시기에 쓰여진 골로새서에서도 동일한 맥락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삼 장 일, 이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으니 위에 있는 것들을 추구하십시오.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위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고 땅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위에라는 단어가 반복이 됩니다. 왜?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은 부활의 생명의 삶은 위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지 위를 바라보라는 게 아니라 우리의 위치가 위에 있기 때문에 위에 있는 존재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 우리는 땅에 속한 존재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존재이기에 그 하늘에 속한 존재에 합당하게 생각하고 바라보고 추구하며 살아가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이 우리에게, 오늘 우리에게, 지금 현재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그러므로 단지 역사적 사건만이 아닙니다. 역사적 사건이면 당연한 것이고, 역사적 사건을 뛰어넘어 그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 현재 나에게 능력으로 임하는 역사. 왜? 그분 안에 있는 생명이 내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연적 생명으로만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저의 마음속에 늘 메아리치는 한 가지 다짐이 있습니다. 예전에도 제가 설교 시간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는데, 세상을 무섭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떤 각오로 살아갑니까? 이런 각오죠. 죽기밖에 더 하겠어? 이런 사람 이기기 쉽지 않습니다. 세상을 죽기로 각오하는 사는 사람. 근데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죽기로 각오하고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부활의 생명으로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따라해 보세요. 살기밖에 더 하겠어? 죽어도 살겠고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죽기밖에 더 하겠어? 그게 아니에요. 죽기밖에 더 하겠어 하면 다 죽어요. 그러나 우리는 자연적 생명만이 아니라 부활의 생명으로 사는 사람이기에 우리는 영원히 사는 존재입니다. 어떤 고민을 가지고 계십니까? 어떤 갈등 속에 있습니까? 어떤 아픔 속에 있습니까? 이 고민을 이 영원한 생명 앞에 비추어 보십시오. 내가 이 갈등과 고민을 영원히 붙잡고 살 것인가? 내가 이 아픔과 어려움을 영원히 가지고 갈 것인가? 우리는 살기밖에 더하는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세상의 어떤 어둠의 세력도 이기고 승리하는 승리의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던지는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것은 이 세상에 대하여 예수님이 어떤 부활이 의미가 있는가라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대답입니다. 세상의 마지막이 오게 될 그때에 모든 권세를 멸하시고 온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시킬 사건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팔 절의 말씀을 연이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다음에 세상의 마지막이 올 것인데 그때는 그분이 모든 권력과 권세와 권능을 멸하시고 그 나라를 하나님 아버지께 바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원수들을 그리스도의 발 아래 두실 때까지 다스리셔야 합니다. 이십팔 절 만물을 그분께 복종케 하신 때는 아들 자신도 만물을 복종케 하신 분에게 복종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만유의 주가 되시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로부터 시작하여 이 세상에 일어나는 변화 그리고 마지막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변화는 이 세상에 대한 엄청난 변화의 출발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까지, 그리스도의 부활로부터 시작하여 마지막 때까지 부활하신 주님께서 행하시는 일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온 세상을 하나님의 통치로 회복시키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키는 일을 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땅에는 아직도 사단의 세력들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사단과 악의 세력들이 이 세상에 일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세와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하는 이들이 여전히 이 세상에 일하고 있기 때문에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마지막 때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될 때까지 그 잔존 세력들을 소탕하시는 일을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림은 무엇입니까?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 예수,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사단의 이 땅에 있는 잔존의 세력들, 우주에 있는 하나님을 거역한 세력들을 소탕해 가시는 것을 환상으로 보여준 것이고, 영원토록 우리가 그분의 통치를 어떻게 받을 것인가를 보여주는 그림이 요한계시록인 것입니다. 신학자들은 이러한 기간을 이 차 대전 때의 두 날로 비유하기를 좋아합니다. 연합군이 독일군에 대해서 승리하는 것은 역사적으로 두 단계를 거쳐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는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프랑스의 노르망디 해안에서 상륙작전이 성공하는 그 전쟁이 결정적인 승리의 날입니다. 그것을 Decision Day라고 말하고 디데이라고 말하죠. 그런데 실제로 연합군이 완전히 승리하고 독일이 완전히 함락된 것은 베를린, 그로부터 일 년 정도 후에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팔일 베를린이 함락될 때 연합군이 완전한 승리를 이루게 되어 그날을 승리의 날, Victory Day, 브이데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차 대전이 디데이가 있었고 브이데이가 있는 거예요. 이 디데이가 바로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부활의 날, 이것은 이 사단에 대한 하나님의 승리의 결정적인 날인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사단은 이 땅에 일하고 있죠. 이제 Victory Day, V-Day, 승리의 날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완전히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날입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는 아무 일 하지 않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쉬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지만 신약 성경 전체를 통해서 볼 때 그것은 앞으로 해체될 이 세상, 우리가 딛고 있는 이 하늘과 땅이 완전히 해체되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새하늘과 새 땅이 도래하는 마지막 심판의 날에, 완전한 승리의 날이 임하기까지 하나님은 영혼들을 구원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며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임하도록 사단의 세력들을 소탕해 가시는 일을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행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자연이라고 부르는 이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땅을 발로 딛고 살며 또 우리가 보이는 이 세상 속에 살고 있어요. 이것이 전부인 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이 세상은 희망이 없습니다. 곳곳에서 지구의 위기가 소식이 들려옵니다. 북극과 북극이 녹고 있습니다. 탄소가 증가함으로 세상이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지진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포기하자는 말이 아니라 세상의 멸망은 예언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날, 이 우리가 딛고 있는 이 자연이 해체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해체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새하늘과 새 땅을 준비하시는 하나님, 만물을 구속하시는 하나님. 그런데 그 새로운 하늘과 새로운 땅이 첫 번째로 열리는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라는 거예요. 앞서 제가 인용한 씨에스 루이스가 쓴 또 다른 책 기적, 미라클이라는 책에서 그런 예수님의 부활을 새로운 자연이 열린 사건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자연 위에 새로운 자연이 존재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그 새로운 자연의 문을 연 최초의 사건이다. 여러분, 우리는 새로운 자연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으로 불리는 이 새로운 자연. 여러분, 우리는 모든 것이 다 자연만이 존재한다고 믿는 시대 속에 살고 있는데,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모든 것들은 다 자연이 아니게 믿을 수 없다고 말하지만, 우리는 초자연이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세상은 다 자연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새로운 자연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 새로운 자연이 완전히 임할 때까지 이 땅에 존재하는 악과 사단과 어둠의 세력들을 소탕하고 계시는 일을 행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골로새서 삼 장에서 또 이 말씀을 이렇게 다르게 표현합니다. 삼 장 삼 절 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이미 죽었고 여러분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여러분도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 가운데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세상이 완전한 새로운 자연으로 변화될 때 우리도 영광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 영광스러운 우리의 완전한 부활과 완전한 세상의 회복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갈까요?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세 가지 모습이 나타납니다. 첫째로 그들은 깨어 있습니다. 부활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깨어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근신하며 살아갑니다. 사단과 세상은 우리가 영광스럽게 주님을 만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부끄럽게 하는 것입니다. 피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날을 사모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깨어있는 이들은 날마다 근신하며 우리에게 장차 다가올 영광을 바라보게 합니다. 또 세 번째로 그래서 무장하게 합니다. 끊임없는 공격이 있습니다. 군사령관으로 오셔서 사단을 소탕하고 계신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이들이 그를 믿는 이들을 공격하여 그래서 교회를 공격하는 것이고, 이 세상에서 믿는 이들이 적어지게 만들려는 끊임없는 공격 속에 있기에 무장하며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깨어있으며 근신하며 무장하는 삶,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장차 나타날 영광스러움을 바라보며 깨어 근신하며 무장하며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부활절은 단지 절기가 아닙니다. 예수님만의 역사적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사건이며 세상의 사건이며 온 우주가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될 새로운 자연이 열린 첫 번째 사건이며, 부활하신 주님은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 안에 역사하고 계시고 세상 속에 역사하고 계시고 만물을 회복시킬 때까지 부활하신 주님은 성령 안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분과 함께 동행하며 그분을 나타내는 믿음의 삶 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부활의 생명을 허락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부활의 생명으로 살며 그 부활의 생명으로 세상을 이기며 장차 나타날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